옛날에 이제 제가 어렸을 때 그 여름철에는 이 정말 뜨거웠던 그 태양이 지고 어둠이 딱 지기 시작하면은 이제 저녁을 먹고 으레 마당 그 한 가운데다가 대나무 평상을 깔아놓고 거기에 이제 누워가지고 할머니 무릎을 펴고 딱 누워가지고 밤하늘에 이제 별이 하나씩 둘씩 나오는 것을 이렇게 이제 세고 했습니다. 그래서 별 하나 나 하나, 별 둘 나 둘, 별 하나 꽂고 별 둘 꽂고 하는 그런 것을 이제 하면서 이제 할머니한테 이제 이야기를 이제 할머니 이야기해 주세요 하고 이제 부른 거지요. 그러면 할머니는 이제 그 쑥대, 이 쑥으로 한 이것을 피워 태워 가지고 모깃불을 만들어 가지고 이게 부채질 이렇게 해주면서 아이고 내 새끼야, 이야기 좋아하면 가난해진다. 이제 그러면서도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. 정말 그 옛날 옛적 하늘의 그 북두칠성이 생긴 이야기, 또 자미성이라 뭐 천랑성 이야기, 또 견우직녀 또 오작교 이야기, 또 서왕모하고 달나라 항아님 이야기, 또 이제 동아줄과 햇님 달님 이야기, 또 산신과 뭐 호랑 이야기, 또 뭐 바리공주 이야기, 일곱째 딸 바리공주 이야기, 이런 이야기하면서 할머니가 막 그 참 그 흥분도 하시고 이제 예, 그러셨죠. 그런데 그 제가 살았던 고향은 그 전남, 어, 지금은 전남이 아니고 광주죠. 광주였습니다. 근데 저희 집에서 아주 가까운 데에 원불교 법당이 있었습니다. 이 법당에 큰 종이 걸리는 종루가 있었는데 이, 이 종루에서 매일 새벽 다섯 시 그리고 저녁 열 시에 이 이제 큰 종이 이제 쳐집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그 무심코 이렇게 종소리를 듣다가 보니까 아침 저녁에 치는 그 종소리 숫자가 다르더라고요. 종이 울리는 숫자가 밤과 낮에 따라서 그때는 왜 다른가를 전혀 생각지도 못했지만은 그냥 잘못 쳤으려니 이렇게만 이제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저녁에는 스물여덟 번, 또 아침에는 서른세 번을 어, 치는 것이 이 밤에는 이제 별자, 하늘의 별자리 수 이십팔 수, 그래서 이십팔 개의 별을 깨우는 것이고, 또 새벽에는 이 서른세 단계의 하늘, 이 삼십삼 천을 깨우는 그런 의미라는 것을 제가 나중에 이제 알게 된 것이죠. 그래서 예를 들면 서울에서 보신각 정도 이 도성의 그 성문을 딱 다다라는 인정 시간을 스물여덟 번을 치고, 또 이제 새벽에 성문을 여는 파루에는 서른세 번을 친다는 것도 이제 그래서 이제 알게 된 것이죠.
즉 문을 열고 닫고 하는데도 이 신화에 따른 이제 법도가 있었던 것이죠. 그래서 이제 저와 같이 그런 그 어린 시절 그 할머니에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이런 전설들 저런 전설들 또 하늘에 있는 뭐 수많은 별들의 이야기 이런 걸 많이 들었는데 학교를 다니면서 이런 전설들이 다 이제 사라져 버린 것이죠. 그 대신 이제 학교에 다니면서 뭐 오리온자다, 카시오페아자다, 큰 곰자다, 뭐 저 이 사냥꾼자다, 페가서스자다 하면서 이 별 이름도 달라지고 스토리도 달라지는 거죠. 야, 이상하다. 내가 옛날에 할머니한테 이렇게 안 들었는데. 자, 그러면서 정말 이 하늘의 별 이야기 이런 것이 왜 나라마다 다를까? 처음에는 이해를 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. 그래서 밤하늘에 걸려있는 달이나 별은 다 똑같은데 왜 서로 이런 이야기들이 다를까? 그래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이제 저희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파인데, 대학 가고 이렇게 쭉 하면 과정에서 이제 이제 별과 다른 이런 신화하고는 전혀 또 전설과는 전혀 동떨어진 물리학과 천문학의 연구 대상이 타, 되고 돼버리고 로켓을 타고 이제 찾아가야 할 그런 곳이 돼버리고, 그래서 참, 이게 참 세상이 달라졌구나 하는 걸 이제 느끼게 된 것이죠. 더욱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해주는 할머니들은 요즘에는 이제 안 계시고, 요즘 할머니들도 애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해줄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그런 이야기 해주는 할머니들이 별로 이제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런 신화도 사라져가면서 점점 세상이 참 각박해져 가구나, 그냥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세상이 이제 점점 이제 과학과 물질의 만능 시대로 이제 변해가면서 그 할머니한테서 손자로 또 손자로 쭉 푸근하게 이어져 오던 그런 신화와 전설들이 점점 우리한테서 이제 멀어져 가버린 것이죠. 그리고 오히려 이제 요즘에는 이제 그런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은 터무니없는 이야기다, 엉뚱한 이야기다 하면서 아주 치지도해버리고 뭐 그런 분위기가 이제 바뀌는 것이죠. 그래서 그런 걸 이야기로 하는 것이 이제 시간 낭비다 하는 정도까지 된 그런 세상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정말 그 저와 같은 그런 세대까지는 그래도 그런 전설이나 신화를 이렇게 들으면서 야, 하늘과 정말 대자연의 그 신비한 거, 또 정말 그 훌륭한 그 영웅들, 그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그 하늘과 땅을 누비고 다니는 이야기, 이 사람이 신도 되고 또 선녀도 되고 또 이렇게 정말 안타까운 젊은 남자 여자가 사랑을 했다가 이루지 못하니까 하늘로 올라가서 별이 되고, 이런 이야기들이 참 그 저한테는 그 아주 어렸을 때 큰 그 공감을 일으켰고 아주 마음을 참 포근하게 했던 그런 것이죠. 근데 저 자신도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첨단 의학을 하고 이 생명과학을 이렇게 전공하는 그런 입장이 되면서 예, 그런 신화나 전설 이런 이야기들은 그냥 호사가들의 이야기 정도로 이제 저도 이제 뭐 여겨버리고 귀를 기울여 보지를 제가 못했습니다.
그러나 이제 이런 것들이 정말 그 인간의 장수가 뭘까, 인간의 수명 연장이 뭘까, 노화가 뭘까, 이걸 조절할 수 있을까, 이런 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고민하고 생각을 하기 이제 시작을 하면서, 그러면서 이제 신화 시대에는 어떻게 생각했을까 라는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된 것이죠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신화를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면서 많은 이제 놀라운 사실들을 이제 새로 이제 깨닫게 됩니다. 그래서 정말 이 그 많은 그 옛날에 그 신화 속에 있는 많은 이야기 속에 있는 어떤 이런 여러 가지 사안들이 결국은 지금 현대 과학으로 이것이 다 이어져 가고 있었고, 현대 과학의 모든 어떤 첨단 연구의 그 근원이 바로 이런 고대 신화 속에 잉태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이제 알게 된 것이죠. 자, 신화란 게 뭐냐? 그 신화라는 것은 그 그리스어로 미토스, 미토스라는 것은 속삭이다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이 신화랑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저 선사 시대부터 이제 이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서로 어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이제 귀로 속삭여 가면서 했던 그런 이야기들이 결국 이어져 가지고 이제 신화가 된 것이죠. 그래서 인류는 초기 이제 수렵 시대부터 문자가 전혀 이 글자가 없었던 그런 시절에도 서로 간에 그 귀로 귀로 이렇게 이어져 가서 이야기로 할 수 있었던 그런 것들은 이제 가능했기 때문에 거기서 내려온 많은 역사적인 사실 이런 걸 가지고 확대 이 과장하기도 하고, 또는 이제 자연 현상을 또 풍요해서 또 신격화하기도 하고, 또 물체를 또 의인화해 가지고 또 사람들한테 공감대를 또 형성하기도 하고, 이런 것들이 이제 신화가 된 것이죠. 그리고 이제 특히 그 이 종교적 억압이 아주 심했던 시기, 특히 이제 저희들이 말했을 때는 이제 기독교 그런 그 서양에서의 이런 그 이 워낙 강했던 이제 그랬던 시기에는 이런 신화들을 완전히 그냥 미신이다, 그리고 질서를 파괴하는 것이다 하고 일종의 이제 완전히 배제하기도 한 그런 적도 역사적으로 있었죠. 예, 그런데 이런 신화가 근대에 이르러서 새롭게 이 각광을 받은 이유는 신화와 과학 간의 관계가 결코 엉뚱하지 않으며 또 서로 간에 상당한 의미가 있다는 것이 이제 지적되면서 이제 그것이 다시 새로 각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에 이제 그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은 이 스위스의 그 정신심리학자 칼 융이었습니다. 칼 융은 그 인간은 고유한 무의식적 심리적 어떤 그 힘이 있는데 그 원형, 그 원형이 있다. 그 원형이 어디에 있냐? 신화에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칼 융은 그런 그 신화를 적극적 이런 효과로 있다고 생각했고, 그래서 이 창조적 신화라는 그런 개념을 예, 주창하기도 했었죠.
그 이후로 이제 많은 학자들이 있었지만 특히 아주 그 이 분야에 대해서 또 특별한 그 주장을 한 사람은 뭐 세계적인 구조 인류학자 레비 스트라우스라는 분이었죠. 이제 그분은 신화가 의식 속의 패턴을 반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무의식 감정이 아닌 선과 악, 또 관심과 무관심, 즉 이런 대립된 정신 구조로 인식되도록 도와주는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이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역사는 뭐 이 사실이고 정확하고 진실하고 신화는 허무맹랑하고 엉뚱한 이야기다, 이런 것이 아니고, 신화에는 바로 특정 사회의 목표, 또 문화, 또 열망, 그리고 꿈을 그런 표현하는 방법들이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한 것이죠. 그래서 이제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신화들을 다시 검토하고 그 속에 깃든 문화적, 전통적 의미를 한번 새겨보면서 고대부터 지금까지 인간의 꿈과 소망이 어떻게 변화되었을까, 그런 것을 살펴볼 수 있다고 이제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신화가 바탕이 되어서 인류 사회가 이루어졌고, 그 과정에서 신화는 한편으로는 과학의 바탕이 되었고, 또 한편으로는 이 종교와 철학의 이제 근간을 이제 이루게 된 것이죠. 그래서 과학과 종교의 본질이 각각 그 나름대로의 근거, 그 신뢰라는 그 공통성을 가지고 있지만은 이들이 딱 갈라지게 되는 것은 결국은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환경에서의 대응 태도와 인식 논리가 달랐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서양에서는 신화가 재현 가능 중심의 과학으로 이제 발전하게 됐고, 동양권에서는 이 신화가 이 관념 중심의, 중심의 철학으로 이렇게 발전하게 이제 되었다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. 자, 원시사회에서부터 이런 신화 속에 숨겨진 인간의 욕망과 꿈이 어떻게 과학적 발견으로 연계된 논리를 이루었을까? 또는 이제 보편 지향의 그 심오한 철학적 원리, 원리를 또 이루었을까? 자, 이런 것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우리 미래 사회에 대해서도 또 새로운 우리 선험적인 어떤 해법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해 봅니다. 우리가 정말 그 수십만 년 전 인류가 출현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그 인간의 내면 속에 공감대를 이루면서 흘러왔던 그 인간 본연의 이상과 어떤 바람, 소망이 요즘 이제 과학기술이 그 압도하는 세상에서는 어떻게 표출되어지고 있을까? 이걸 생각해 보는 것도 흥미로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